그러면 면접 당시에 질문이랑 분위기 어땠어?
저는 면접 당시에 질문을 지원 동기랑 그리고 본인의 성격 중 고치고 싶은 점이랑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해소법 총 3가지를 받았어요. 제가 1차 때는 운항과에 이제 지원을 했다 보니까 그러면 관광경영과는 면접 분위기가 좀 다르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조금 있었는데 실제로 면접을 임해보니까 크게 그렇게 문항과랑 다를 게 없구나 하는 게 좀 와닿았어서 좀 편하게 오히려 면접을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럼 주은이는?
저는 지원 동기랑 자신이 본인 고3 담임이라고 생각하고 인하공전에 추천서를 보낸다면 첫 문장을 무엇으로 할 것인지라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저도 1차 때는 항공운항과를 지원했기 때문에 분위기가 사뭇 다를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항공경영과 교수님들도 잘 들어주시고 호응도 많이 해주셔서 좀 편안하게 면접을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다빈아, 면접 메이크업은 어떻게 하고 왔어?
<laughs> 제가 면접 메이크업이 정말 이제 인하공전 하면은 좀 수수한 메이크업을 많이 선호하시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저 또한 너무 그렇게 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냥 간단하게 피부랑 이제 눈썹 조금 채우고 섀도우도 정말 음영만 넣을 수 있는 갈색깔 톤의 섀도우를 깔고 립만 바르고 딱 그렇게 갔습니다.
음, 주은이는?
저도 풀 메이크업을 하긴 했지만 아이라인도 그리지 않았고 최대한 수수하고 단정하게 보일 수 있도록 한 것 같아요.
음, 두 번째도 이제 후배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데, 면접 당시에 이제 나의 내신과 키와 몸무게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오, 그러면 다빈이부터 어땠어?
저는 인하공업전문대학 기준으로 내신이 5등급 정도 대였고요. 그리고 키는 165에 몸무게는 50kg로 면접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은 다빈이는 따로 다이어트를 했었어?
네, 저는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서 총 6kg를 감량하고 면접을 봤습니다.
진짜?
<laughs>
오, 다이어트. 그러면 약간 이제 살짝의 팁을 얘기해준다면?
저는 일단은 정말 가장 중요한 거는 식단인 것 같아요. 정말 운동도 중요하지만 정말 빠르게 몸무게를 많이 손을 본다고 하면은 저는 식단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좋아. 그럼 주은이는 이제 본인의 내신과 키 몸무게는 어땠어?
저도 인하공전 기준으로 4점대 초반이었고요. 키랑 몸무게는 키 166에 몸무게 53 정도로 면접을 봤습니다.
근데 주은이도 그 다이어트 그래도 열심히 하지 않았었어?
네, 저도 다빈이랑 같이 다이어트 했어요.
그럼 이제 주은이도 식단?
네, 저도 식단인데 운동도 같이 병행하면 더 빨리 뺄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해요.
맞아. 그리고 또 둘은 또 이제 여기 또 제이플러스랑 또 이제 MOU 되어 있는 헬로우짐에서 또 열심히 운동했잖아.
네.
그래서 쌤도 이제 알고 있기에 이제 다 다이어트에 성공한 걸 또 쌤도 알고 있지. 그러면 이제, 아, 나는 이것 때문에 합격했어. 약간 나의 합격의 요인과, 이제 합격의 팁? 이제 있을까?
저는 당황하지 않는 거예요.
오.
제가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제가 면접을 들어갔을 때 이제 제가 마지막 답변을 하다가 이제 마스크를 쓰고 면접을 보다 보니까 말을 하면서 마스크가 인중까지 아예 내려갔었어요. 진짜 마스크가 아예 이렇게 쑥 내려갔어요.
<laughs>
말을 하는데 저 너무 당황을 했는데 저는 일단 그 자리에서 아, 내가 마스크를 바로 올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오히려 이렇게 좀 내려왔을 때 내 미소를 더 보여주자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세게 웃었더니 이제 바로 앞에 면접관님께서 저를 보시더니 이제 마스크를 올려도 된다는 신호를 주신 거예요.
오.
그래서 제가 짧은 인사를 하고 고개를 돌려서 마스크를 올리고 환하게 이렇게 면접관님을 보셨더니 면접관님께서 이렇게 따봉 표시를 저한테 해주셨거든요.
오, 이미 그러면은 약간 답변, 이제 그러면 다빈이는 이제 면접이 끝나고 나서, 아, 나 합격이다.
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왔어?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아, 좀 기대는 해볼 만한데? 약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오, <laughs> 근데 또 이렇게 합격을 했죠.
네. 네.
그러면은 주은이는?
저는 일단 지원 동기를 일본어로 준비해갔기 때문에 가장 큰 합격의 요인이 아니었나 싶어요.
오.
그리고 제가 2번으로 들어갔는데 1번 친구가 영어로 지원 동기를 말해서 저도 이제 아, 한국어로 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본어로 자신감 있게 했더니 면접관님들이 그걸 좋게 봐주신 것 같고요. 그리고 합격 팁 약간 그런 걸 말씀드리자면은 자신감이라고 아무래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면접 준비할 때도 자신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장 열심히 준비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걸 토대로 면접장 가서도 자신감 잃지 않고 했던 모습이 합격 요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 주은이도 진짜 모의 면접 이제 항상 봐줄 때 보면은, 보이스가 사실 가장 좋은 친구라고 이제 사실 쌤이 기억에 남는 친구 중에 하나인 것 같아. 그래서 항상 자신감도 넘치는 모습도 이제 너무 좋았고, 그러면은 진짜 갑자기 아까 그러면은 한국어 자기소개를 지원 동기를 준비했다가 일본어로 틀은 거야?
네, 이렇게
와, 이런 대처 능력 아주 좋습니다.
일본 친구가 이제 말하고 있을 때 속으로 엄청 고민을 했어요. 한국어로 해야 될까, 일본어로 해야 될까 하다가 아, 후회하지 않으려면 일본어로 해야겠다 하고 했는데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네, 제2외국어 하나 정도는 이제 준비해야겠죠? 네.
그럼 마지막으로 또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또 이제 앞으로 이제 보고 있는 예승이들이 또 이렇게 이 영상을 볼 텐데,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 있어?
저는 우선 자신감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면접을 갔을 때 정말 다양한 지역에서 많은 예승이 친구들이 오기 때문에 스스로를 좀 낮게 보는 그런 멘탈이 깨지는 상황들이 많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오히려 무너지는 게 아니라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진짜 내가 여기서 진짜 정말 열심히 할 수 있어. 라는 이런 자신감을 한번 빡빡 채우고 가면은 정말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신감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또 다빈이가 또 이제 늦게 또 제프를 왔잖아.
네.
그래서 사실 아쉬움이 가장 또 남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또 좋은 또 이렇게 결과 있어서 쌤도 너무 기뻐.
네.
그럼 우리 주은이는?
저는 합격을 한 게 1차가 아니라 2차에 합격을 했기 때문에 모든 준비하시는 예승이 친구분들이 너무 1차, 2차에 연연하지 않고 1차 때 안 좋은 결과를 받았더라도 2차 때 더 일어날 수 있는 거니까 더욱 그런 거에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끝까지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또 둘은 또 이제 케이스가 되게 비슷한 게 사실 1차에 우리 조금 그랬잖아.
<laughs> 맞아요.
근데 2차에 갑자기 빡빡빡 합격이 계속 터져가지고 진짜 골라서 가는 이제 멋진 녀석들.
맞아요.
너무 고생 많았고, 그럼 이제 너희들의 또 이제 합격의 길을 또 받아서 우리 후배들한테 화이팅을 한번 쏴주자. 시작. 하나, 둘, 셋, 화이팅!
연희쌤, 제가 진짜 연희쌤한테 진짜 드리고 싶은 감사한 종목이 진짜 말할 수 없이 너무 많아요. 제가 말을 하려면 여기서 오늘 날밤 새야 돼요.
그럼 자고 가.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럴 순 없으니까 제가 아주 짧고 간단하게 이렇게 딱 말씀드릴게요. 제가 진짜 제프를 너무너무 오고 싶어 했는데 솔직히 진짜 너무 어렵게 왔어요, 제가. 그래서 그게 너무 간절했다 보니까 그런 마음에 있어서 연희쌤이 더 따뜻하게 저를 맞이해주시는 그 마음이 너무 저한테 잘 와닿았었던 거예요. 그래서 진짜 그런 점 하나하나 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우리 다른 쌤들도, 우리 시안쌤이랑 또 다른 쌤들도 다 너무 그렇게 하나같이 진짜 이건 내 자식이다 할 만큼 진짜 다 그렇게 잘 챙겨주셔서 제가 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았나 싶어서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쌤.
그럼 평생 내 새끼지. <laughs>
지난 1년 넘는 시간 동안 정말 제플의 대장님이신 연희쌤과 그리고 스파이더맨 민수쌤과 그리고 최고의 스님이신 수연쌤과 주디쌤, 소연쌤과 그리고 저 항상 많은 얘기 해주셨던 성현쌤까지 정말 최고의 선생님들과 최고의 커리큘럼으로 배웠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를 얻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들 정말 사랑하고 앞으로도 함께해요.
사랑한다.
사랑해!
예승이들의 열정이 가득 제플.